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기무기훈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 역시나 카드평가, 카드 리뷰 시간인데요. 이틀 동안 또 묵혀뒀던 카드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자, 드루이드의 전설카드 5코스트 37인데요. 전설카드인데 황혼역의 아비아나입니다. 아비아나가 또 나왔네요. 각 플레이어가 턴마다 처음 내는 카드의 비용이 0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얘를 낸 턴에는 얘가 첫 번째로 낸 거기 때문에 0코스트는 안 되는 거네? 이거 내고 얘가 한 턴 살고 그 다음 턴에 0코스트가 되는 거네요? 얘가 살아야 되네 일단. 그리고 상대방이 또 0코스트가 된다는 것도 문제야. 안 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뭐 얘를 살리려면은 뭐 익슬리드 내고 이거 내서 뭐 얘를 두 마리로 만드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 다 정리가 안 되고 다음 턴에 드로우를 받아서 뭐 말리고스 0코로 내고 뭐 딜딜딜딜 이러면 되긴 하는데, 글쎄 얘는 좀 잼퍼루스 느낌이 좀 나긴 나요. 얘는 별론 것 같습니다. 딱 봐도 딱히 떠오르는 콤보가 없어요. 넘어갈게요. 다음 카드 공용 카드고요. 3코스트 04 마녀의 가마솥입니다. 영웅 카드고요. 아군 하수인이 죽은 후에 무작위 주술사 주문 하나를 내 손으로 가지고 옵니다. 야, 그건가? 내 아군 하수인을 물약으로 만들어서 그런 컨셉인 것 같은데, 주술사 주문을 일단 가지고 온다는 게 네, 별로예요. 확실히 별로예요. 그리고 뭐 3코 04면은 마나엘 토템 같은 느낌으로 쓴다는 얘긴데, 그러니까 만약에 술사 덱에 이걸 넣을 거면은 마나엘 토템 자리에 얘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게 좋을까를 생각해보면은 뭐 쓰임새가 확실히 다르긴 한데 타이밍이 그렇게 좋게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 얘는 전 좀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술사 주문을 갖고 오는 것도 그렇게 좋진 않은데, 만약에 3코스트 1, 4였으면 몰라. 근데 0, 4여서 별로예요. 4코스트의 사냥꾼 희귀카드입니다. 주문이고요. 거친 날개짓. 하수인 하나에게 4피해를 줍니다. 이번 턴에 하수인이 죽었으면 비용이 1이 됩니다. 약간 이 컨셉이 많이 나오네요 이번에. 오, 그러면은 이번에 하수인이 상대방인 거든 내 거든 죽으면은 1코스트에 4피해 주는 거네요? 이건 정말 좋은데요? 이건 정말 좋아요. 사냥꾼에게 또 필요했던 카드기도 해요. 왜냐면은 사냥꾼은 어쨌든 템포 플레이만 할 뿐 뭔가 마나 사기를 치는 게 없었잖아요. 근데 얘는 어찌됐든 마나 사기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어느 정도 좀 템포를 끌어올릴 수 있는 카드예요. 1코스트로 4데미지로 상대방 하나 정리하고, 아니 물론 내 걸로 뭔가 하나 정리하고 그러겠지. 얘는 정말 좋은 카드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사냥꾼에 드디어 좋은 정리기가 주어졌네요. 그리고 또 주문냥꾼에도 특히나 더 괜찮고. 아, 주문냥꾼에?
좀 애매할 수도 있긴 하겠다. 무튼 좋은 카드라고 생각됩니다. 재밌네요, 카드. 다음은 사냥꾼의 또 영웅 카드. 이번에 비밀 카드네요. 쥐덫. 이젠 덫도 그냥 다 나오네. 덫이랑 덫은 다 나오네. 동물 엮여가지고. 비밀이고 상대편이 한 턴에 카드를 3장 낸 후에 <gasps> 6-6G를 소환합니다. 6-6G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뭐 6-6G 나오는 건 좋아요. 좋은데 한 턴에 상대방이 카드를 3장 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 얘가 좋으려면 그런 게 나와야 돼요. 메디브의 하인처럼 내가 비밀이 걸려있을 때 뭔가를 얻는다라는 효과를 가진 친구들이 나오면 모르겠지, 얘를 되게 메인으로 넣진 않을 것 같아요. 어그로랑 미라클 카운터라고요? 그냥 폭덫 2개 넣으면 안 되나? 폭덫도 넣고 이것도 넣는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2장 넣을 카드는 아니야. 확실히 넣을 거면 한 장 넣고 잔상 카운터라고? 뭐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어쨌든 얘를 2턴이나 3턴에 걸었을 때 상대방 카드 3장을 안 낼 거란 말이에요. 상대방이 카드 3장을 내는 타이밍이 한 5턴, 6턴, 사실 그때 가서도 3장 안 내는 경우가 허다해요. 3장 내려면 진짜 7코 8코는 가야 돼. 근데 그때까지 얘가 그냥 썩혀있는 한 건데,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거지, 메디브의 하인처럼 뭔가 비밀이 걸려있을 때 뭔가 하는 카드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이거는 저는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썩 좋은 비밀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다음 카드 5코스트 주문 카드고요. 사제의 희귀 카드입니다. 하수인 하나에게 피해 4를 줍니다. 아까랑 비슷한 카드네. 이 피해로 하수인이 죽으면, 이건 또 다르네요. 그 카드를 복사하여 내 손으로 가지고 옵니다. 5코스트 4데미지를 주고 그 카드가 죽으면 내 손패를 가지고 온다. 일단 카드 능력만 보면은 좋은 카드는 맞아요. 왜냐면은 상대방 하수인 한 마리를 없애고 그 카드를 내 손으로 가지고 오기 때문에 카드 손실이 거의 플러스 1인 거예요. 따지고 보면은 플러스 1, 0대1 교환도 아니고 뭐 플러스 1이라고 해도 될 정도의 카드인데, 문제는 코스트 5코란 말이죠. 그러니까 사제가 홀수 사제, 홀수 사제, 홀수 사제, 퀘스트 사제. 퀘스트 사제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퀘스트 홀수 사제로 짜면은 영능이 어쨌든 4회복씩 되고 컨트롤 계열로 짜는 거니까 중매 막 넣고, 그럼 이거 넣어가지고 이득 보는 교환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컨덱에만 쓸 것 같아요. 일단은 확실한 컨덱에만 쓴다면. 컨덱이 아니면 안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컨덱도 홀수 퀘스트 사제면은 쓰는데 아니면 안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홀수 퀘스트를 좀 밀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 카드는. 다음 카드 4코스트 2, 2 도적 카드죠? 도적의 영웅 카드고요. 유령의 커틀라스. 생흡이 달려있네. 내가 다른 직업 카드를 낼 때마다 내구도 1을 얻습니다. 개별론데요? 야, 이거 그 똥 묻은 칼, 그 뭐지? 뭐 묻은 칼이었지? 그게 원래? 그거 같은데요? 그냥 왕파 쓰면 안 되나? 그냥 왕파가 훨씬 좋은데? 그런 건가? 이제는 점쟁이가 없기 때문에 카드를 잘 못 찾아와서 일단 생흡이라도 달아드릴게요. 그래도 이건 안 써요. 그래도 이건 안 써. 그래도 이건 안 쓴다. 그냥 넘어갈게요. 뭐 할 말이 없네.
이건 똥 묻은 칼 MK2인 거 같은데요.
마크2 인정합니다. 수렁주인 7코스트 술사의 영웅카드고요. 정령이네요. 48 7코스트 48? 내가 주문을 시전할 때마다 내 덱에서 하수인 하나를 뽑습니다. 오, 가젯잔인데 하수인 서치 가젯잔이네? 불안정한 진화랑 같이 쓰면은 이거 내고 불안정한 진화로 내거 하나 진화하면은 세 번 진화시키니까 하수인 3마리 찾아올 수 있네? 얘는 너무 애매하다. 근데 코스트가 너무 애매해. 7코가 너무 애매한 코스트예요. 뭐 약간 도적처럼 생각한다면 이거 내고 천리안 쓰고 주문 복사된 게 0코가 돼서 그거 쓰면 하수인 2장 찾아오고 뭐 그런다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글쎄 얘를 쓸까? 얘는 좀 어렵다. 얘는 좀 어려워요. 7코스트라 너무 무겁고 정령값이 붙어있어서 정령덱에 넣는다? 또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수렁이끼 아닌가? 수렁이끼 애들이 좀 많네 일러스트에. 체력이 높고 그래서 쓸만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렵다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저는 좀 이 카드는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얘는 쓸지 안 쓸지 진짜 감이 안 와요. 감이 안 와. 감이 안 와. 확실하게 뭔가 얘는 쓸 것 같아요, 얘는 안 쓸 것 같아요가 아니라 좀 모르겠어요 진짜. 이 카드는 여러분들이 댓글에 좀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댓글에 수렁주인은 쓴다 안 쓴다로 해서 좀 약간 의견 좀 많이 많이 싸우지 말고 해피 해피하게 우리 한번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카드입니다. 흑마법사의 3장 연속 카드가 나왔는데 이제 3코스트의 그늘박쥐 흑마법사 일반 카드입니다. 야수 값이 붙어있고 전투의 함성으로 이번 턴에 내 영웅이 피해를 받았으면 1-1 박쥐 2마리를 소환합니다. 피해를 받았으면? 피해 받으려면은 뭐가 있지? 사서 이런 거 말고 영능 그늘박쥐? 사서 그늘박쥐? 지불 그늘박쥐? 뭐 화염임프? 아니면은 2코스트에 2사 도발짜리 개. 피해 입고 나오려면은 일단은 최소 4코스트인 거네. 일단 화염임프랑 같이 쓴다고 생각하면 화염임프 내고 그 다음 이거 내야 되네. 효과는 좋은데 타이밍이 그렇게 나올까? 위니 흑마에? 뭐 야수는 뭐 심심해서 준 것 같아요 그냥. 얘는 좀 모르겠다. 뭐 일단은 그 다음 카드가 연계 카드가 있네. 다음 카드 보면서 얘기할게요. 피해마녀 4코스트고요. 일러스트 귀엽다. 흑마법사의 희귀카드 내 턴이 시작될 때 내 영웅에게 피해 1을 줍니다. 이거 깔아놓고 그 다음에는 이제 피해 받았으면 이제 받는 효과들을 많이 쓰는 거네. 새로운 뭔가 흑마법사에게 뭔가 덱을 주는 거네요. 자해 흑마 4코스트 36. 일단은 물딩딩 스탯이고 스탯은 괜찮아요. 위니 흑마에도 이런 교환비 딱 좋아요. 체력 높고 공격력 3인 애들이 딱 좋거든. 저는 얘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무슨 덱에 넣을 거냐라고 해서 일단 얘랑 위에 있는 박쥐랑 같이 나온다고 생각했을 때 순서가 거꾸로 해야 되는 거잖아. 얘가 살고 내가 피해를 입고 그 다음에 얘를 내야 되는 거잖아. 생각보다 셀 것 같은데 이거? 저는 이거 생각보다 좋을 것 같아요. 얘네 둘이 연계도 되고 그 뭐야 화염임프도 있고 피해 2 입고 나오는 도발 있잖아요. 걔도 있고 뭐 영능 누르고 이거 나올 수도 있고. 근데 물론 그냥 위니보다는 템포가 느릴 거냐 빠를 거냐를 물어보면은 그냥 위니 흑마에 넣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 정말 할 거 없을 때 이거 그냥 생으로 내면 되긴 하니까. 다음 카드가 이것도 연계돼요. 5코스트 4역인데 이번 턴에 내 영웅의 피해를 입어서 생명력 흡수를 얻습니다. 이거는 좀 별로? 아, 어차피 피해 많이 입으니까 이걸로 회복하라 이런 거 같은데, 글쎄요. 굳이 이건 위니가 아니라 그러면은 미드레인지 덱을 짜야 될 것 같은데? 얘를 쓰려면은 위니 계열이 아니라 미드레인지 계열 느낌으로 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위니가 아니라 미드레인지 덱을 짜란 얘기야. 준 카드를 보면은. 근데 그 미드레인지 덱이 위니보다 컨deck보다 좋을 거냐 라고 물어보면은 아, 글쎄요. 대답 못하겠어요. 저는 별론 것 같아요. 차라리 위니랑 큐브 계열이 더 셀 것 같아. 굳이 흑마법사를 미드레인지 계열로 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해서 흑마법사 카드 3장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드레인지가 뭐냐면은 약간 mana curve가 산 모양 이루는 거. 그래서 3, 4 코스트가 제일 많고 3, 4, 5 코스트가 제일 많고 이렇게 꺾이는데. 자, 사냥꾼 카드가 공개가 됐네요. 4코스트의 주문입니다. 광포한 경로 미샹가요 저거? 야수 한 마리에게 3-3 부여합니다. 그 야수를 셋 복사하여 3-3인체, 3 플러스 3인체로 내 덱에 섞어 넣습니다. 우와! 재밌다. 개풀에다가 개풀 쓰고 이거 한 마리한테 바르면은 덱에 1코에 4-4짜리 돌진이 3장 들어가는 거네? 근데 덱에 넣어서 사냥꾼이 뭔가 이득 볼 수가 있나? 아, 글쎄요. 얘는 안 쓸 것 같은데? 킁킁이한테 쓰면은 뭐 좋긴 하겠지만. 근데 타이밍이 너무 애매해요. 이게 사냥꾼에 어떤 덱에 쓰일지도 모르겠어. 일단 짝수deck 생각해보자. 짝수deck이면은 아니 아니야. 그래도 안 써. 안 써, 안 써. 얘는 그냥 별론 것 같습니다. 저는 얘는 별론 것 같아요. 쓸 각이 안 보여요, 잘. 빙냥꾼에 하면 별론가요? 네, 빙냥꾼에도 별론 것 같아요. 이게 덱 순환이 안 돼서 덱에 넣는 게 그렇게 의미가 없어. 보면은 팔도레이 순찰자 있잖아요. 도적에 들어가는 거, 거미 넣는 거 있잖아요. 걔도 미라클이나 되니까 쓰는 거지 미라클 아니면 안 써. 그래서 얘는 저는 그냥 별론 것 같아요. 퀘스트에도 안 쓸 것 같아요. 공용카드 3장인데 4코스트 2, 6이고 속공이에요. 일반 카드. 제 손에 있을 때 제 턴 시작 시에 공격력과 생명력이 바뀌어요. 그래서 일러스트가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 26 속공 바뀌면 62 속공, 62 속공 뭐 화염구처럼 쓰는 거죠 일단은. 그리고 그냥 26일 때는 상대방 위니 계열 하수인 자를 수 있고, 스탯은 뭐 괜찮긴 한데 근데 이게 오히려 왔다 갔다 하면은 타이밍이 안 맞아서 못 쓸 때가 있어. 진짜 4코스트 얘 칼같이 내서 상대방 위니 하수인이랑 교환해야 되는데 6-2로 나와서 교환 못하는, 뭐 1대1 교환하고 그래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얘는 별론 것 같아요. 차라리 안 바뀌고 그냥 4코스트 26 속공이었으면 차라리 그게 더 나았을 수도 있을걸?
다음 카드 주문 공격력 1 플러스가 있는 카드고요. 2코스트 1, 4 일반 카드입니다. 내 손에 있으면은 내 턴 시작 시에 공격력과 생명력을 바꿉니다. 그래서 바뀌는 일러스트는 바뀌면 4, 1에 주문 공격력 1 플러스. 별로네요. 뭐 얘기 안 할게요. 그냥 지나가는 카드입니다. 이렇게 3장 연속 <laughs> 공용 카드 공개하는 거 보면은 그냥 카드. 예. 8코스트 38 Divine Shield 있고, 얘도 공격력이랑 생명력 바뀌는 것 같은데요? 바뀌는 일러스트 볼까요? 아, 속공도 있구나. 속공도 Divine Shield랑 러쉬 있으니까 속공 천보 속공. 근데 8코스트? 8코스트에 천보 속공 38로 속공한다. 83으로 속공한다. 잘 모르겠어요. 얘는 덱에 넣진 않을 것 같고요. 그냥 발견되면 그냥 쓸 것 같고, 덱에 넣는 경우가 있으면 소집해서 쓰지 얘를 8코스트에 내서 쓰는 용도는 안 쓸 거야. 그래, 뭐 오크아트 그래, 뭐 그런 걸로 뭐 짠다면 그럴 수는 있겠지만, 뭐 일단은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여러분들 아까 제가 얘기했던 술사 영웅 카드 있잖아요. 이 카드에 대해서 댓글에 좀 많이 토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진짜 궁금합니다. 저는 진짜 얘를 모르겠어요. 좋은지 안 좋은지 진짜 감이 안 와요. 그러니까 안 좋은 거 같다가 막 불안정한 지나나 다른 거 연계했을 때는 스탯도 뭐 그렇게 막 쓰레기까지는 아닌 거고 정령값도 붙어있고 뭔가 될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댓글에 좀 많이 많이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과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갈게요. 안녕.